이것 좀 봐, 신기하지? 무녀마녀가 날 이렇게 만들었지. 오토바이를 타고 싶었던 날 우구장창 타게 만들었지. 432km. 안녕하세요, 모토볼라입니다. <laughs> 그래요, 그냥 웃음밖에 안 나오는 이런 상황. 오늘 바로 이 헌터커브를 타고 부산을 갑니다. 부산! 부산! 그래요. 헌터커브로 부산 가기 언젠가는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그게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네. <laughs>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CBR로 갈지 차로 갈지 뭐 기차로 갈지 여러 이동수단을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도 이제 그 중에 제일 와 닿았던 이 커브를 타고 부산을 가는 게 좀 더 재밌고 유익할 것 같아가지고 갔다 오자 커브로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새벽같이 부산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부산에서 혼다데이를 하고 있죠. 그 혼다데이에 뭐 제가 원래 만나려고 했던 쓰리가마님, 그리고 이제 구독자 창원꼬부기님, 그리고 요정의 방어령님 이렇게 이제 참여를 하신다고 해서 그러면은 저도 가는 김에 구경도 좀 할 겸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해갖고 오늘 목적지는 일단 기장이에요. 부산을 내려가면서 좀 이것저것 이제 이게 도심 하나하나를 들려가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못하고 시간상 그냥 내려가는 길목길목 이런 곳에 들린다, 저런 곳에 들린다, 휴게소는 어떤 곳을 들린다, 이동 루트를 한번 카메라를 켜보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부산 뭐 별거 있나? 그냥 가는 거지 뭐. 시간 가 있어. 그래서 일단 아침 맥모닝 하나 정도 먹고 와도 괜찮은 시간대일 것 같습니다. 카페인 충전을 해야 돼. 카페인. 문 열었겠지? 헐, 안 열었어. 와, 맥도날드 새벽같이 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여러분 망한 것 같습니다. 아침에 집중력은 이제 사라졌어. 별 수 없지 뭐. 쭉 달리지 뭐. <laughs> 그래요. 지금은 이제 안산? 안성을 지나고 있고, 안성은 진짜 끝없는 시골. 어이구 비둘기. 여름이네, 여름이야. 그 뭐지, 여름에 습한 냄새가 좀 많이 올라오는데, 오, 피톤치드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오, 새벽의 냄새. 충청북도! 두둔. 그래요, 충청북도를 넘어왔네요. 유후! 유후후! 편의점 1반 2반 1 까다기염. 밥도 먹어야지. 밥? 아침밥. 그래?
아침 먹고 또 파이팅해서 출발해야죠. 100km 왔어. <laughs> 자, 이제 또 줄기차게 달려보도록 할 텐데 날씨가 <laughs> 관건이네. 아닌가? 기분 탓인가? 지금 뭔가 내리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확실히 내리네! 내리네, 내리네. 이씨브랄. <laughs> 아이씨. 배도 채웠고 느긋하게 가보도록 하죠. 뭐 비 맞으면 어때? 아니야, 근데 여기 이 라인, 이 지금 제 위에 있는 라인만 지나가면은 비는 안 올 것 같아요. 여기만 딱 이제 넘어가면은. 오, 문경을 지나나 보구만. 문경. 아마 예상하기로는 경주로 해갖고 기장, 저 울산 쪽으로 해갖고 기장으로 가는 코스로 갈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키로수가 많구나. 아이! <laughs> 봤어요? 따봉해주는 거? 헌터커브가 이런 존재입니다. 자, 경상북도 문경입니다. 우후! 문경은 우리나라에서 진짜 손꼽히는 그런 자연경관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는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거 없이 죄다 아름다운 그런 곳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라이더들한테도 드라이브 코스로 정말 각광받는 그런 곳이기도 해요. 오기도 쉽고 그리고 가깝고, 막 이게 논이 자라고 있는 이런 풍경을 보면서 달리기에는 문경만한 곳은 없어요. 산, 논, 이거지, 이거야. 유후! 아, 이거 봐. 이게 이런 절경을 통과한다. 대한민국밖에 있을 수 없는 그런 절경이죠. 와, 지나갈 때마다 여기는 정말 경이로워. 너무 멋있어. 최고야, 최고. 옆에 또 강이 흐르고, 이게 바로 문경입니다. 상주, 의성, 구미. 자, 제가 이제 구미를 지나고 있는데, 구미 정말 뭐 별거 없어요. 시골도 이런 시골이 없다라고 싶을 정도로 지금 아이고 씨, 한 120km 쉬지 않고 달려왔는데 요 구간은 정말 쉴 곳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일단은 계속 달려보는 중인데, 옆에 봐 저거. 우후! 아이. <laughs> 아유, 너무 과하게 흔들면서 다니시는데 뭐 그래요. 아, 저거 신경 쓰이네. <laughs> 아, 오케이. 이러다가 안 쉬고 그냥 대구까지 갈 것 같은 느낌인데, 와, 나 근데 지금 반 이상 이제 왔고 얼마나 더 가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아무튼 많이 왔어요. 중요한 건 정말 많이 왔어. 그래, 여기서 좀, 저기 CU도 있네. 여기서 좀 쉬다 가야겠네요. 주유를 하고. 일반 이발류 똑같은 귀염. 그래도 왔으니까는 여기서 조금 쉬다 갈게요. 와, 음료수 한잔 하고 가야지. 짜자잔 짜자자잔 짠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잔 짠. 아직은 잘 가고 있는 모토볼라. 예, 두둔. <laughs> 지금은 7곡으로 해갖고 가고 있는데, 진짜 딱 그 습도가 남쪽 나라의 습도야. 예전에 이제 사천 생활할 때 그때가 좀 생각나네요. 이 습도, 이 공기 어느 정도 좀 비슷해진 것 같아요. 이제 경상남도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왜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지? 이제 곧 대구가 나오는데 대구를 좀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156km. 왔던 만큼 또 간다고 생각하면은 참 짧은 거리네. <laughs> <laughs> 와, 근데 도로가 넓고 좋네. 산길 같은데 적당히 와인딩도 타면서 이렇게 산길도 올라가는 거 보니까는 나쁘지 않네. 시원해 또. 후끄 후끄 후끄. 와, 여기는 뭔가 먹거리 골목. 코다리 조림, 간장게장 코다리, 다리다리 코다리. 80, 아, 이게 803. 아하, 아하, 그렇습니다. 저는 803. 803, 그렇지. 그 산이 이뻐 보이는 이유가 있지. 이름이 있는 산이거든. 여명 803. 여기가 어디냐? 영천시 금호읍. 영천. 그래요. 저는 영천을 돌아왔네요. 나도 모르게 시가 바뀌어졌고. 아, 경주 쪽으로 가네. 이제 슬슬 가면서 또 휴게소가 있으면은 다음 한 번 더 쉬는 방향으로 할게요. 아, 힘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 점점 이제 말에 힘이 없어지고 <laughs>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나는 부산을 왜 가고 있는 것이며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게 되는 그런 시간이 왔습니다. 힘들다, 힘들어. 이화 휴게소 너무 잘 돼 있네. 아씨, 난 여기.
잘 시키고 있으라고. <laughs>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한 100km, 아니 100km가 뭐야, 한 90km 정도 남았고 90km 뭐 빡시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확실히 한여름 오토바이 타는 거는 만만치 않네요. 자, 이제 진짜 목적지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지런히 한번 달려볼 텐데, 확실히 이제 100km 이하로 남다 보니까는 뭔가 심적으로 좀 안정이 되네. 다 왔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그렇게 멀진 않구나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가네요. 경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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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도. 저는 지금 경주를 달리고 있네요. 와, 경주다. 안녕하세요, 경주 사람들. 모토볼라입니다. 자, 지금은 형산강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물이 생각보다가 아니라 매우 많이 더러워요. 더러워. <laughs> 오, 울산광역시. 하이. 그렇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는 순간 울산광역시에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우후! 후끄후끄. 어딘지 모르는, 여기 어디야 근데? 두둥로, 두둥. 오메. 자, 그래요. 이제 도시다운 도시로 좀 들어왔는데, 그쵸, 울산, 울산. 와, 뭔가 왜 이런 길로 안 내주는지 모르겠지만 참 그지 같네. <laughs> 후끄후끄. 오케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부산 온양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축하해, 축하해. 9.3km 남았는데 마지막 주유겠죠? 일반 휘발유 가득이야. 좋아요. 부산까지 오는데 18,000원 좀 안 들었는데 반올림 하지 뭐. 이 정도 반올림 할 수 있어. 자, 이제 부산에 들어왔고, 이제 제가 갈 곳이 기장에 있는 카페 BRM이라는 카페예요. 창원꼬부기님이라든지 아니면 요정의 바울형님이라든지 그분들이 이미 거기 가서 기다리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그쪽으로 가서 합류를 하고 저녁에 맛있는 또 뒤풀이 현장 가보도록 해야죠. 내가 부산이라니! <laughs> <laughs> 부산이다! 야호! 와, 바다다! 기수지역. 그래요, 기수지역일 거야. 저기 갔다. 와, 바이크 엄청 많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가 됐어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유, 잘 지내셨나요? 와, 이거 진짜 엄청 크게 하네, 진짜. 오셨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아유, 오랜만입니다. <laughs> 혼다데이 두둔. 커피 드시겠습니까?
지금 이번에 현장 접수.
이거 다 자르셔가지고 넣으시면 되거든요.
아, 네.
키링은 아무거나 하나 가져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개.
148번? 헌터커브 가져와야지, 그럼. <laughs>
진짜 헌터커브 타고 왔잖아.
씨, 그래. 혼다데이. 두둔. 유튜브 좀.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마지막에 끝나고
우와. 오, 핑크핑크하네.
또 도색해가지고.
어?
가져가시죠. 제가 여기 주인.
아, 반갑습니다.
어휴, 손오빠입니다.
아, 인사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손오빠.
손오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손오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이거 살 수 있는 거죠? 아. 사이즈는 다 있는 거죠? 혹시 2X도.
2X가 저희 지금 X라지가 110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좀 크게 나와가지고.
더 크게 입고 싶은데, 그래도. <laughs> 저 이거 하나 그러면은 택배로 주신다고 했었죠?
네, X라지.
<laughs> 네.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전체가 촬영 금지 구역입니다. 예, 혹시나 나중에 찍으실 거면 보고 하셔야 돼요, 그거.
창원의 슈퍼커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있는데 조금 확인할 게 있어서.
잘 들리는지.
잘 들립니다.
이렇게 해야지. 저기서 하고 있어요. 준비 완료됐습니다. 로드? <laughs> 아, 좋네요. 아, 오랜만에 이렇게 같이 또 라이딩. 매우 매우 좋습니다.
꾸준하게 있는 게 아니라 끊겼다 돌았다 끊겼다 돌았다 이러니까
조용히 원래 오토바이 잘 안 타잖아.
영상이 음성 들어갈까봐.
괜찮습니다. BGM 사면 될 겁니다. 반갑습니다.
뭐 지금 어, 납품 왔다가.
아, 가게 왔었어?
A few moments later.
다시 집으로 출발. 부산에서의 아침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근데 생각보다 잘 들리네. <laughs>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쓰리가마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자, 오늘 부산 투어를 책임져줄 쓰리가마님 정말 반갑습니다. 지금 저희가 지나고 있는 이곳은 어디를 지나고 있는 건가요?
아, 지금 여기는 부산의 중심을 가로지르는 동서고가도로 밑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 가면 이제 서면.
서면.
서면은 국밥인데.
아, 국밥 안 먹습니까? 부산 와서 국밥 안 먹으면 범죄라 그랬는데. 신발 벗어야 되나?
어?
예, 부산 왔으면, 경남 왔으면은 국밥을 먹어야 된다, 국밥.
그럼 다시 어?
맛있게 드십시오. 이게 먹는 방법이 이렇게 먹는 게 맞나요?
맞죠?
와.
많이 드십시오.
바로 가십니까, 그럼?
가는 거 출발하는 거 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부산 잘 있어.
어디로 가라고 나와요?
저는 여기서 계속 돌려요, 이제. 조심해서 가시고요.
다음에 봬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갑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이제 저는 혼자가 되었어요. 오늘 또 이렇게 같이 해주신 쓰리가마님 그리고 창원 꼬부기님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125cc 뭐 소형 바이크로 이렇게 장거리를 다닌다는 게 그게 이제 쉽지만은 않은데 또 이렇게 막상 나와서 달리다 보면은 재밌어요. 확실히 재밌어. 그 저배기량만의 그런 매력이 있어가지고 저배기량 투어 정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조금만 이제 여유를 가지고 그 여유 안에서 바이크와 함께 되어서 뭐 풍경을 즐기면서 다던지 급한 거 하나도 없이 이렇게 가면은 되는 문제라서, 그래서 좀 많이 쉬엄쉬엄 가면서 정말 있는 그대로 보고 즐기면서 그런 유유자적 투어가 바로 저배기량 투어이기 때문에 급하지 않아요. 어차피 급해봤자 급하게도 못 가. 강제성이 있어. 그래서 저는 한번 천천히 이것저것 볼 것들 보면서 저런 산맥, 야 이쁘다 진짜. 이런 것들 한번 천천히 구경하면서 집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달려.
아, 햇빛 강하다. 햇빛에 비춰지는 내 모습은 정말 섹시하겠지? 그래, 나도 알고 있어. 너 섹시한 거. 하지만 저는 이미 임자가 있다는 거. <laughs> 그래요. 정신 차려보니 문경이네. <laughs> 문경. 와, 진짜 멋있다. 최고다, 문경. 무주, 문경 탑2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이런 산세 전경? 따라올 곳이 없다고 생각해요. 문경, 무주. 미음자 들어가는 데가 멋진 데가 많네. 자, 이제 문경, 뭐지? 진남 휴게소가 저기 앞에 보이네. 보여. 저기는 지나칠 수 없지. 여기서 쉬었다가 뭐 음료수도 먹고 주유도 하고 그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와, 시원하다. 그래, 핫도그가 최고지. 저녁 간단하게 먹고 한번 더 올라가죠. 주유는 셀프인데 못 외쳤어요. 일반이 완료. 까득이염. 아, 좋네요. 진짜 해 떨어지니까는 살만하네. 아, 애초에 좀 늦게 올 걸 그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그렇게 생각하지 말자. 지금이라도 해가 떨어진 거를 다행으로 생각하고 그 마음으로 열심히 안전하게 집까지 가면 되는 거지. 그렇지! 파이팅! 따따라 따라 따라 따라. 파이팅! 원래 목표가 어두워지기 전에 도심으로 들어가자였는데 그건 좀 불가능할 것 같네요. 솔직히 조금 위험하긴 한데, 예, 헌터커브 커브류들 라이트가 많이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집중해서 더 많은 곳까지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경기도다! 경기도다! 유후! 진짜 밤이 되니까는, 그러니까 해가 떨어지니까는 벌레와의 전쟁 이거 무시 못하네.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자, 지금은 용인 집에 가기 위한 마지막 도시를 다시 진입을 했고, 그렇습니다. 좀 길었다면은 길었다고 할 수 있고, 짧았다고 하면은 정말 짧은, 예, 이게 이 말에 가시가 있지. 그래. 그러니까는 진짜 하루도 못 놀다 온 그런 부산 투어였는데 아쉽죠. 많이 아쉬워. 다음에 가게 되면은 CBR로 가야겠어요. 헌터커브 안 될 것 같아. <laughs> 우리 수검 헌터커브에게도 상을 줘야지. 밥 먹자. 우쭈쭈. 일반이 완료. 까득이염.
주말이 순삭될 만큼 재밌었어요. 정말 너무 너무너무 재밌는 그런 부산 투어였는데, 아, 너무 멀어! 조금만 가까웠으면 좋겠어 진짜. 씨. 두둔 도착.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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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다신 저배기량으로 부산 안 가. 자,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무사히 부산 1박 2일 투어 무사히 종료를 하였고요. 정말로 유익하고 재밌었던 그런 투어였던 것 같아요. 그래요. 뭐 안 간다고 안 간다, 안 간다 안 간다 말하지만은 저는 또 갈 것 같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다음 투어 또 기대해 주시고, 오늘 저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모토볼라였습니다. 뿅! 이번 투어 873.9km, 873km 총 주행을 했네요. 그렇게 많이 한 건 아닌데 왜 이렇게 많이 한 것 같지? <laughs> 아무튼 고생 많았다. 다음엔 어디 갈까? 그래, 우리 1000km 투어 많이 많이 하자꾸나.